친구들 까꿍 안녕. 루피의 장난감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친구들, 이번 시간에 소개할 장난감은 짠짜잔 메탈리온 오토체인저 3종이에요. 자, 그럼 루피 함께 살펴보러 가볼까요? 출발! 자, 허리케인이에요. 허리케인의 상자 앞부분이고요. 뒷부분을 보면 짠! 허리케인은 스콜피오와 토러스가 합체해서 만들어져요. 자, 아래쪽은 이렇게 합체 과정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허리케인이에요. 자, 허리케인의 앞부분 슉, 슉. 뒷부분 한번 볼게요. 짜잔, 슉. 자, 그러면 이제 애니멀 모드로 변신시켜 볼 건데요. 위쪽과 아래쪽을 이렇게 분리해서 이 친구는 스콜피오, 이 친구는 토러스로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스콜피오부터 일단 이 부분 들어 올려줍니다. 뒤쪽도 마찬가지로 들어 올려주시고요. 오른쪽 팔을 양쪽으로 이렇게 갈라주세요. 그리고 슝 돌려줍니다. 이렇게 돌려줘서 이 주황색 부분이 아래쪽에 있는 이 홈에 딱 맞게끔 착 장착시켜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머리 부분 눌러주고 이 부분 돌려준 다음 아래로 내려주기만 하면 짜잔! 자, 어때요 친구들? 오, 우리의 스콜피오가 완성됐어요. 슉! 짜자잔, 짠, 짠, 짠! 아랫부분은 이렇게. 자, 그러면 바로 토러스를 만들어 볼게요. 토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 내려주시고요. 머리 부분 이렇게 돌려주고, 자, 옆쪽에 있는 다리 옆쪽에 있는 작은 발들을 올려준 상태에서 그대로 고정. 자, 고정 해주고 반대편 다리도 마찬가지. 작은 다리 올려주고 그대로 슉, 슉. 자, 이렇게 하면 짠짜잔! 자, 와, 뿔 부분이 엄청 멋진 토러스도 완성됐어요. 자, 이 부분이 발이 올라갔어요. 자, 내려주고 이렇게 슝, 슝. 자, 그러면 스콜피오와 토러스를 합체해서 다시 멋진 허리케인으로 변신시켜 볼게요. 자, 토러스를 아래에다 두고요. 뒤쪽으로 돌려준 다음에 발 부분이 자꾸, 자, 이렇게 돌려준 다음 스콜피오를 자, 이렇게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슉. 우와, 어때요 친구들? 일단 팔 부분 내려주고 오른쪽 팔 아까 분리했던 거 다시 결합시켜 주시고요. 이 부분 착, 착 내려주고 내려주고 그러면 다시 멋진 허리케인으로 변신했어요. 슈, 짜자자자자잔, 허리케인으로 짜잔! 메탈리온 에어로예요. 상자 앞면이고요. 뒷면을 보면 짠! 에어로는 리오와 에리즈가 합체해서 만들어지는데요. 아래쪽을 보면 합체 과정을 보여주고 있어요. 짜잔! 에어로예요. 자, 앞부분이고요. 뒷부분 한번 볼까요? 자, 에어로의 뒷부분. 슉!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분리를 해서 애니멀 모드로 변신시켜 볼 건데요. 먼저 리오, 에리즈. 자, 리오부터 해볼게요. 자, 리오 같은 경우에는 자, 안쪽에 있는, 발 안쪽에 있는 이 주황색 부분을 꺼내줄 거예요. 자, 꺼내주고, 꺼내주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꺼내주고, 꺼내준 상태에서 자, 슉, 슉 잡아서 고정. 자, 이 부분도 눌러주시고요. 뒷부분도 똑같이. 자, 이렇게 바깥으로 돌려준 다음 짠! 짠, 짜잔! 어때요, 친구들? 이렇게 쉽게 리오로 완성시켜봤어요. 자, 훗, 훗, 훗. 자, 그러면 에리즈도 한번 바꿔볼까요? 일단 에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돌려줍니다. 그리고 발에 이렇게 옆쪽에 있는 작은 발들이 있는데요. 이 부분들을 올려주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고정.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작은 발들 올려주고 올려주면서 그대로 이렇게 아래쪽으로 고정. 자, 슉. 어때요, 친구들? 짜자잔, 머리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니까 약간 내려줄게요. 자, 에리즈도 애니멀 모드로 변신시켜봤어요. 자, 쭉. 자, 그대로 내려주고 짠! 자, 그러면 애니멀 모드로 변신한 리오와 에리즈를 자, 에어로로 만들어 볼게요. 일단 이 친구는 이렇게, 그리고 리오를 위쪽으로 하나, 둘, 슉! 짠! 자, 손 부분 넣어주고 넣어주고 이 부분 내려주면 짜잔! 우와! 오토 체인저 에어로로 변신 완료! 메탈리온 우르사예요. 상자 앞부분이고요. 뒷부분을 보면 짠! 우르사는 이렇게 로봇 모드, 동물 모드로 변신이 가능해요. 자, 아래는 변신 과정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우르사예요. 우르사의 앞부분 그리고 뒷부분 슉, 슉. 자, 그러면 우르사를 애니멀 모드로 변신시켜 볼 건데요. 먼저 이 머리를 넣어줘야 돼요. 머리를 넣어주려면 뒤쪽에 있는 이 부분을 당겨서 당기고 난 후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러면 머리가 쏙, 애니멀 모드의 머리가 쏙 나오죠. 네, 내려주고 이 상태에서 팔 부분을 돌려주며 이렇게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돌려주면서 이렇게 해줘요. 오, 앞발이 슝슝. 자, 그러면 뒤쪽에 있는 다리를 꺾어줍니다. 내려줘서 이렇게 걸어주기만 하면은 짜잔! 우와! 손쉽게 우르사 애니멀 모드로 변신을 시켜봤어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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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어때요, 친구들? 짜잔! 자, 그러면 우르사를 다시 로봇 모드로 변신시키기 위해서는 이 버튼을 눌러줘야 되는데요. 한번 눌러볼게요. 하나, 둘, 슉! 어? 뭔가 변신 덜 됐어요. 한 번 더 눌러볼게요. 쭉! 그러면 머리가 쏙 나오죠? 이 부분 닫아주고 팔 부분 내려주면 짠짜잔! 오, 다시 멋진 우르사 로봇 모드로 변신 완료! 자, 리오, 에리즈, 스콜피오, 토러스 이렇게 네 가지 친구들을 이용해서 교차 합체를 해볼 건데요. 먼저 리오와 토러스를 합체해 볼게요. 자, 이렇게 돌려주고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우와! 팔 부분 이렇게 정리해주고 정리해주고 뒤쪽으로 돌려서 일단 무릎도 세워주고 내려주기만 하면 짠짜잔! 자, 친구들, 이 로봇은 이클립스예요. 어때요? 슉! 이렇게 해도 정말 멋지지 않나요? 짠! 이클립스! 슉슉 슉 슉. 자, 그러면 이클립스 여기다 두고 슝! 에리즈와 스콜피오. 자, 이렇게 돌려주고 짜자잔 짜자잔 하나, 둘, 슝! 자, 슝! 뒷부분 넣어주고 오른쪽 팔 다시 결합해주고 왼쪽 발도 펴주고 뒤쪽에 있는 머리 내려주고 짠짜잔! 자, 이렇게 해서 고스트도 완성시켜봤어요. 어때요, 친구들? 슝! 짜자자자잔! 뒷부분, 앞부분, 씩씩. 자, 이렇게 고스트와 이클립스 완성! 자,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메탈리온 오토체인저 3종을 가지고 변신시켜봤는데요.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루피와 더 재밌는 장난감 만나러 가요, 친구들. 그럼 안녕!